자, 여러분 현대시 제가 동영상을 찍는데 먼저 1착으로 요렇게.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이거 제가 시간이 돼서 찍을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찍을 시간이 날지 모르겠는데, 이제 두 번째 세트는 이제 이렇습니다. 두 개를 나눈 기준은 내 나이 기준, 시인이 나보다 대략 나이가 많은 쪽은 이제 중년적이고요. 이제 그 밑으로 심지어 저 대학 다닐 때 태어난 이제 거진 그런 분들도 있더라고요. 자, 먼저 이제 1번인데요. 요게 이제 저도 시에 관심이 생겨가지고, 근데 이제 갑자기 다 한꺼번에 공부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모음집이, 고마운 모음집이 있어가지고 냉큼 이제 사봤는데, 오, 네. 생각보다 되게 실망이었고, 쭉 읽으면서 제일 재미있었던, 제일 그나마 인상에 남는 시는 가자미라는 시집을 낸 문태준 시인의 입석이라는 시입니다. 이렇게 서 있는 돌인데요. 입석인데요. 자, 그이의 뜰에는 돌이 하나 세워져 있었다. 나는 그 돌을 한참 마주하곤 했다. 돌에는 아무것도 새긴 게 없었다. 돌은 투박하고 늙었다. 그러나 웬일인지 나는 그 돌에 매번 설레었다. 아침 햇살이 새소리와 함께 들어설 때나 바람이 꽃가루와 함께 불어올 때에 돌 위의 표정이 가만하게 생겨나고 신비로운 목소리가 나지막하게 들려왔다. 그러고 이제 세 행이 더 이제 가는 시인데, 여기 이렇게 그거를 보면은, 구성을 보면은 시가 있고 시밖에 말이 들어가 있든가 그런 식이었는데, 그 두 개가 별로 구분이 안 된다는 생각이 들게끔 그런 좀 느낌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시하고 산문이 같이 있는데 어떤 게 시고 어떤 게 산문인지, 예를 들자면 이런 것도 시 요거는 산문이고 고백은, 시는 시고요. 고백 이건 산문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제 시인이 쓰는데 어떤 게 시고 어떤 게 산문인지, 이것도 보세요. 이게 지금 시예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산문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게 잘 구분이 안 돼요. 그게 제가 되게 오묘하다고 생각했던 지점입니다. 시어라는 게 뭔지, 시의 형식이라는 게 뭔지 그런 거를 깊이 고민해 봐야 되겠다. 쓰면서. <laughs> 네. 일단은 쓰면서 그냥 이론적으로 지금 얘기하는 건 의미가 없는 것 같고요. 자, 생각보다 좀 거시기였고, 아까 문태준 시인의 대표작 가재미인데, 저기 있을 것 같은데 가지러 갈 시간은 없고, 그 가재미가 아파가지고 누워있는 어머니의 모습이든가 그거를 비유한 표현이에요. 이렇게 납작하게 가자미가 납작하잖아요. 다른 말로 넙치인데, 귄터그라스 소설도 있는데 이 넙치이거든요. 이제 그거를 비유해서 쓴 시인데 감동적이었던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겁니다.
그래서 요것은 허연이라는 이제 시인이 쓴 건데, 이분은 기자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고전 읽기 책 같은 거, 그런 에세이 같은 것도 좀 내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 제가 간간히 이제 사보는 시인인데, 이번 그 시집에서 가장 인상적이었던 시는 2장입니다. 뼈의 입장이 되어버린 어머니의 마음을 생각하다가, 그래서 이게 첫 줄이 되게 좋아서 뼈의 입장이 돼버린 어머니, 의 마음을 생각하다가 이미 알고 있었던 일이 나를 놀라게 한다는 걸 알았다. 모든 예상된 일은 예상치 않게 나를 흔든다. 물론 알고 있었다. 어머니가 뼈가 됐다는 걸. 나는 이 장을 후회할 수 없다. 다 예상했었고 모든 충격은 파도처럼 왔다 가니까. 결심은 파도가 오기 전에 하는 거니까. 파도가 가면 후회만 하면 되니까. 무덤만 보고 사는 게 의미 없어서. 한 년 좀 건너뛰고 이제 때가 됐다고 생각하고 결심을 하고 어머니를 꺼냈고 다시 만났는데 그녀를 생각만 하다가 이제는 그녀의 뼈를 보는 일, 뼈와 처지가 같아져 버린 어머니를 보는 일. 요것도 뼈의 처지가 되어버린 어머니 이렇게 풀 수도 있을 거잖아요. 근데 이제 시인은 뼈와 처지가 같아져 버린 어머니, 요거를 이제 이런 표현을 선택한 거죠. 잠깐 무섭다가 부질없는 바람을 탓하다가 이 커다란 동산에 뼈로 남은 무수한 존재들을 생각하다가 그나마 뼈로 지탱해준 기억들에게 감사하다가 산을 내려간다. 그래서 이 시는 제가 잘 써서라기보다는 그 앞부분 첫 문장의 그 강렬한 느낌이 오히려 그 뒤에 너무 굴굴구절절이 많이 써가지고 좀 반감되는 게 아닌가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근데 그 뼈의 입장이 돼버린 이제 어머니 그런 말이 인상적이고, 그다음에 이장이라는 소재 자체가 그렇게 이제 흔한 건 아니니까요. 그러니까 이렇게 시인은 이제 그런 경험을 또 시로도 쓰는구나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여름 언덕에서 배운 것에서 지금 요것도 좀 많이 나가는 모양인데, 모르는 시인입니다. 네, 모르는 시인이고 어쩌면 젊을 수도 있겠어요. 2012년에 등단을 해가지고. 근데 제가 먼저 읽어버려서 지금 읽을 텐데요. 이 시인의 이름도 잘 모르고 이제 그런데 요 시가 내가 이 문장을 어디서 봤더라 싶은 문장이 알고 보니 이 시였습니다. 첫 줄이 되게 좋아요. 업힌, 제목이 업힌, 산책 가기 싫어서 죽은 척하는 강아지를 봤어. 애벌레처럼 둥글게 몸을 말고 나는 돌이다, 나는 돌이다 중얼거리는 하루. 이대로 입이 지워져 버렸으면 싶다가도 무덤벌레의 무늬는 탐이 나서 공중을 떠도는 먼지들의 저공비행을 유심히 바라보게 되는 하루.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시상을 쭉 전개를 합니다. 근데 그 뒤에 시어들은 그 앞에 있죠. 산책 가기 싫어서 죽은 척하는 강아지보다는 좀 강렬하지는 않아요. 근데 그냥 이제 좀 그것이 굉장히 인상적이었고요. 그리고 예를 들자면 강아지가 산책 가기 싫어서 죽은 척했다라고 쓰는 것과 그러저러한 강아지를 봤어라고 쓰는 것은 확실히 느낌이 다르고, 어미도 봤어, 봤다, 봤어요 여러 개를 쓸 수 있잖아요. 근데 이제 요런 식의 또 어미가 주는 효과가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그 여름 언덕에서 배운 것, 요거 이제 표제시인데, 요렇게 제목, 요렇게 이제 있는 요 시를 표제시라고 합니다. 이런 시를 표제시, 표제작이라고 합니다. 온전히 나를 잃어버리기 위해 걸어갔다. 언덕이라 쓰고 그것을 믿으며 예상치 못한 언덕이 펼쳐졌다. 그날도 언덕을 걷고 있었다. 비교적 완만한 기울기, 적당한 햇살, 가을을 받고 있다는 기쁨 속에서 한참 걷다 보니 움푹 파인 곳이 나타났다. 고개를 들자 사방이 물웅덩이였다. 나는 언덕의 기분을 살폈다. 이렇게 많은 물웅덩이를 거느린 삶이라니, 발이 푹푹 빠지는 여름이라니, 무엇이 너를 이렇게 만든 거니? 언덕은 울상을 하고서 얼마 전부터 흰 토끼 한 마리가 보이질 않는다고 했다. 쭉 가다가 우리가 잃어버린 것이 토끼일까 쫓기듯 쫓으며 나는 무수한 언덕 가운데 왜 하필 이곳이어야 했는지를 생각했다. 가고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어떤 시간은 반으로 접힌다. 펼쳐보면 다른 풍경이 되어 있다. 그래서 이제 전반적인 느낌은 우리가 이제 서정시라고 하면은 떠올릴 수 있는 어떤 시의 전형, 이제 그런 걸 보여준다는 생각이 들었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안도현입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창비, 출판사가 창비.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것은 문학과 지성사. 네. 네. 옛날부터 모든 문학 청년들, 시를 쓰는 문학 청년들이 꿈꾸었던 이제 출판사죠. 그리고 이제 좀 이따 보겠지만 문학동네. 이렇게 색깔이, 시 디자인이 이렇습니다. 이제 색깔 위주로 이제 이렇게 가는데, 문학동네가 성큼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자라가지고 시 쪽도 이제 접수를 하고, 이건 이제 민음사입니다. 그냥 제가 체감하기에는 민음사가 조금 시 쪽은 조금 저조한 것 같아요. 원래도 이제 세계문학에 많이 투자하기도 했지만 시 쪽은 그런 것 같고, 이 민음사가 김수영 문학상을 갖고 있기는 한데 너무 그 자기 출판사에서 나오는 이런 거 위주로 막 줘가지고, 아무튼 이제 그건 조금 정치적인 문제고, 이 안도현 시집을 보면 왜 안도현 시가 많이 팔리는지 알겠더라고요. 저는 지금 안도현 시가 처음입니다. 근데 다 읽으려고 하지 않았는데 읽다 보니 다 읽어버린 상황이고요. 제목이 능소화가 피면서 악기를 창가에 걸어둘 수 있게 되었다인데 솔직히 제목도 별로 마음에 안 들어요. 근데 이제 시를 읽으면서 어떤 인상을 받게 되냐면 대상에 대한 뚫어져라 응시, 그 다음에 이제 그것에 대한 아주 엄정하고 이 성의 있는 묘사, 그리고 이제 삶에 대한 통찰, 이제 이런 건데, 예를 들면 호미, 이거 밭 가는 데 쓰는 그 호미를 말하는데요. 호미 한 자루를 사면서 농업에 대한 지식을 장악했다고 착각한 적이 있었다. 안쪽으로 휘어져 바깥쪽으로 뻗지는 못하고 안쪽으로만 날을 세우고 서너 평을 나는 농사라고 했는데 호미는 땅에 콕콕 점을 찍으며 살았다고 말했다. 이런 식으로 이제 호미에서부터 이제 발전을 쭉 시켜가지고 흥미로운 이야기를 쭉 이끌어내고요. 시창작 강의. 고등학교 시절 문예반 선배들이 말했죠. 고독한 채 하지 마라. 고독에 대해 쓰지 마라. 제발 고독이란 말을 시에다 쓰지 마라. 나는 40년 넘게 고독을 피해 다녔죠. 고독이 다가오면 앞발로 걷어차 버렸고 강가에 갔을 때는 얼음장을 강물에 던져버렸죠. 얼음에 살을 베인 교각이 울더군요. 이렇게 해서 이 고독이라는 단어를 가지고서 이제 40년 그 넘는 자기 인생을 쭉 요약합니다. 3년은 고독하지 않기 위해 출근을 했고 밥이 오면 숟가락을 들었죠. 뭐 강연 요청이 오면 기차를 타고 갔고 이런 식으로 쭉 가다가 이제 좀 고독해져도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당분간 전화는 하지 말아주세요. 고독해질 때까지. 나는 점점 고독이 그리워져요. 내게는 고독한 날이 오지 않아요. 이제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그 제가 이 시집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시리즈가 가족에 대해서 쓴 건데, 이게 이제 시하고 소설의 차이라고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건데 이야기요. 근데 시에다가 이런 이야기를 담을 수 있고 이런 역사를 쓸 수 있구나라는 생각이 이제 들었는데, 고모에는 자기 고모들 얘기를 쭉 합니다. 깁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두 쪽이 더 있는데, 안분네 첫째 고모는 1915년 을묘생이다. 1942년 임오년에 돌아가셨다. 예천군 호명사는 이렇게 들어갔다. 이렇게 쭉 가요. 어느 날 보리방아를 찢다가 아이 울음소리가 나서 보니 개가 아들의 불알을 뜯어먹어서 숨을 거두고 말았다. 고모부가 그 개를 두드려 패서 죽이니 개가 아들의 불알을 토해냈고 고모는 그때 병을 얻어 앓다가 돌아가셨다. 쭉 이런 식으로. 그 다음 이제 둘째 고모 안분선은 1918년 무오년생이다. 그래서 이제 고모부가 또 어떻게 살았는지 쭉 얘기를 하다가 고모의 눈매는 우리 할머니를 빼닮았다. 그 다음에 셋째 고모 안분옥은 1924년 계해년생이다. 그리고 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넷째 고모 안금부는 1929년 기사년생이다. 우리는 논실 고모라고 불렀는데 어쩌고 저쩌고 쭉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고모가 어떻게 어떻게 했다. 고모는 슬하에 사남 삼녀를 두었고 현재 치매를 앓고 있어 가끔 찾아뵐 때마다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10만 원쯤 용돈을 지어드리는 일뿐이다. 논실 고모네 석감주는 정말 입에 착착 달라붙었다. 그 다음에 다섯째 막내 고모 안음전은 1932년 임신생이다 해가지고 쭉 이제 씁니다. 쓰다가 슬하에 오남 삼녀를 두었으나 둘째 아들이 고등학교 때 내성천에서 익사하고 말아 그 한을 평생 품고 살았다. 지금은 딸 둘이 교사 생활을 하고 있다. 꼬부랑 할머니가 다 되셨다는데 얼굴을 뵌 지 오래되었다. 저는 평범한데 이 마지막 문장이 <laughs> 참 좋습니다. 자, 그렇고요. 그리고는 이제 시인의 어머니인 것 같아요. 여기. 임홍묘 여사 약전, 그러니까 줄여가지고 전기를 간략하게 이제 써보는데 엄마 얘기다 보니까 한쪽, 두 쪽, 세 쪽, 네 쪽, 다섯, 여섯 쪽, 일곱 쪽까지 갑니다. 아무리 약전으로 써도. 그래서 1939년 일본 구라사카에서 어도도도 이렇게 태어났다. 이렇게 해서 어떻게 자라고 어떻게 시집을 가고 1961년 23세 큰아들 도현이 태어났다. 시인입니다. 그거를 이제 쭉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좀 아들을 또 낳고 자식을 낳고 낳고 하다가 1981년 43세입니다. 남편이 서울대 병원에서 간암 말기 판정을 받았다. 시아버지가 죽어도 고향에서 죽어야 한다며 예천으로 데려갔고 음력 7월 5일 삼복더위에 숨을 거두었다. 아들 넷이 모두 대학생부터 국민학생까지 학생이었다. 남편이 심은 벼를 거두어 추석 제사를 지냈다. 그래서 이 감정이 절제되어 있는 이 시어들, 진짜 사실만 딱 기록한 약사의 느낌이 오히려 이제 우리를 더 이렇게 울럭이게 하는 그런 게 있습니다.